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약 한 16일간 제가 테니스 대회 출장을 다녀와야 되거든요. 일단 좀 늦었으니까 일단 가면서 설명하시죠. 예. 아니, 아시아대학교 히노데 캠퍼스라는 데를 지금 가야 되거든요. 아시아대학교 히노데 캠퍼스라는 데를 가야 돼가지고 일단 신주쿠를 왔는데, 신주쿠 왜 이렇게 복잡하냐? 근데 배가 고파요. 일단 여기 역사 편의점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빵집 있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 슈퍼 있고, 그리고 여기 내가 있고, 막 엄청 줄을 사람들이 서 있거든. 이 짐 바리바리 싸들고 이 와중에서도 또 이런 거 보면 또 먹고 싶어지거든요. 왜 이렇게 줄을 서 있냐 여기. 고기 찐빵이네. 아, 10시에 오픈이라서 그런가? 아, 이런 거 하나 집어 먹고 싶은데 여기 앉아서 먹을 데도 없고 지금 시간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까 그 편의점 가서 샌드위치라도 그냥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샌드위치가 있긴 한데 약간 무슨 딸기 크림 막 이런 거다잉. 아, 개꿀딱지 크리스피 크림 도너츠가 여기에 있네. 이거 맛있는데 저거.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여러 가지 섞여있는 믹스 샌드위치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는데 이거 열차 앞쪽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그죠?
Train bound for Takao. 駅は中野、三鷹、国分寺、停車いたしま す。
그리고 지금 도쿄가 진짜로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진짜로. 이제 도쿄에서 약 한 전철 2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이제 대학교 내에서 열리는 대회고요. 이제 프로 대회 중에서는 등급이 가장 아래이고 이제 남자 대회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日も JR 東日本をご利 用ください ま
좀 갈아타야 됩니다, 한번 여기서 또. 사람들 이렇게 불안하게 이렇게 뛰어가 왜 이렇게. 나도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찍어야 돼.
아, 지금 갈아타는 중에 우리 또 국가대표 남지성 선수를.
안녕하세요.
아, 이거 뒤쪽으로 열리네.
1번.
1번에서 타는 거야?
네, 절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구글맵에 다 나오잖아요.
아니, 몇 번 타는지를 못 봐가지고. 아니, 우리 선수 짐이 많은 건 이해를 하는데 저기 우리 내조하시는 분도 짐이 많으시네.
이게 투어죠.
아, 저기도, 아, 네, 이게 타는 게 낫겠다. 아, 계속 도니까? 좋겠어요. 우리 남편하고 계속 다니니까 좋겠어요.
네, 좋아요.
계속 세계 여행 계속 다니면서. 지금 몇 주째,
예, 지금 또 처음인데 이제 한 8주?
앞으로 8주?
네.
연속해서?
네.
와. 갑자기 인터뷰 되어버렸네요. 네. <laughs> 여기서 만나니?
그니까 나는 그냥 스미마셍 하고 들어왔는데.
<laughs> 이게 누가 스미마셍 하더라고. 내가 걸리적거렸나봐. 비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응가 했더니 또.
간다.
아, 우리, 아, 맞다. 2분 차야.
맞아.
다침?
야.
아, 씨, 큰일 났다.
1番線ドアが閉まります。
어어, 미쳤다 미쳤다.
ご注意くだ さい。
버튼 눌러서 문 여는 건 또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있어 또. 아, 일단은 호텔에다가 짐을 맡기고 저 여기로 픽업을 와주겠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아니, 큰 가방 안에 이 테니스 백을 같이 넣었었구나.
변신 로봇이.
그러네. 딱 요거는 이제 코트장 갈 용만 여기 놓고, 안 그래도 되는 거 여기 놓고.
네.
아, 짐 정리도 엄청 뭐 잘하시겠네.
이제는 뭐 한 투어 13년 차라
아, 그러니까 뭐 이게 일이니까 투어 다니는 게.
유튜버로서
아, 그렇죠. 우리 또 지성님 채널 이름이 뭐죠?
남지성 테니스.
보러 가주셨으면 좋겠네. 대학교 이제 테니스부 코트고요. 오자마자 허겁지겁 일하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까까지 선수들이 연습은 했는데 3월 8일인데 이렇게 눈 이렇게 많이 와요. 한국도 오나 오늘? 눈 갸 많이 오네. 대학교 테니스 부에서 운영하는 대회여가지고 어떤 요런 대진표도 여기 있지만은 제 사무실이 여기입니다. 다 대학생들이 다 운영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나중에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여러분, 지금 시간이 벌써 오후 8시 40분이거든요. 퇴근하고 호텔 오니까 지금 밤 8시 40분이에요. 지금 오늘 밥도 못 먹었어요. 아니, 사실 밥 먹을 거냐고 물어봤는데 아까 그 <laughs> 와구와구 먹었던 샌드위치 때문에 배가 안 고파서 괜찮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내가 그 이후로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 지금부터 좀 요 근처에 뭐라도 밥이라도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아니, 평소 같으면 오늘 같은 날은 사실 이렇게 늦게 끝날 게 아닌데 오늘 조금 약간 휴먼 에러가 있어요. 아, 제 잘못은 아니고요. 와우, 제 잘못은 아니고 약간 실수가 있어가지고 오늘 조금 많이 평소보다 한 거의 2시간 반은 늦어진 것 같아. 그래도 배고프니까 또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밥 먹고 갔다 오면은 뭐 예를 들어서 9시 반이나 뭐 10시 될 텐데 그때부터 편집해서 올리면 오늘은 그나마 요거 조금이라도 찍어놓은 거라도 있다 그러지, 앞으로 16일 동안 매일매일 이 짓을 어떻게 하냐고. 큰일 났습니다. 예, 일단은 우리 밥부터 좀 먹고 올게요. 예, 예. 호텔 주변은 약간 요런 느낌인데 또 어디에 뭘 파는지도 잘 모르겠고 지금 비는 내리면서 지금 겁내 춥거든요. 이게 무슨 삼겹살인지 뭔지 하고 사이다 하고 돈개스 하고 그다음에 파미치키라는 치킨, 여기에 이제 손이 있거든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뜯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 이번 주 최대 과제는 어떻게 하면 내가 유튜버인 거를 들키지 않고 조용히 시합을 끝낼 수 있을까? 이미 알고 있는 애들도 많기는 하지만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막는 것이 중요한 게, 일단 저 사람이 유튜버 한다고 하고 페이지를 지금 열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최근에 올린 것들이 정말로 별 그지 같은 거 많이 올려놔가지고, 아니 평소에 좀 멀쩡한 거 올릴 때 차라리 봤으면 되는데 요즘에는 보면 안 되거든요. 얼른 먹고 지금 이제 벌써 밤 9시 반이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16일 동안 어떻게 <laughs> 영상을 맨날 올리냐고요. 이거 빨리 먹고 빨리 편집해가지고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